시효 3년이 끝난 겁니다.
Ну, с документами вот тоже трудно, не знаешь когда. Чтоб Корея процветала, дальше, чтоб работы больше здесь было.
일제의 탄압을 피해 또 독립운동을 위해 러시아로 갔던 사람들의 후예인 고려인은 50만 명이 넘습니다. 정부가 지난 2007년부터 이들에 대한 취업 비자를 발급하면서 국내로 돌아오는 고려인이 크게 늘었습니다. 현재는 약 2만 6천 명이 경기도 안산 등지를 중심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. 귀환 고려인 가운데 절반 이상이 대졸로 추정되는 등 고학력이지만 고국살이는 고되기만 합니다. 중국 동포들과는 달리 이들 대부분은 한국어 능력이 떨어지고 문화적 차이도 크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이들 대부분은 단순 노무직을 전전하고 있습니다. 일을 마친 뒤 고단한 몸을 이끌고도 한국어를 가르쳐주는 야학을 이들이 찾는 이유입니다.